자, 우리 머리카락 싹둑싹둑 깎자. 응. 이모카 어디 갔어? 응.
3, 3.
네. 괜찮아요. 기다려봐봐. TV 봐. 응, 됐다. TV 보세요. <laughs> 괜찮아. 이제 여기 떨어질 거야. 한 번만.
네.
아니, 나 앞에 봐. TV 보면 돼. 넌 TV 봐. 엄마 깎아줄게 그냥. TV 보세요. TV. 알지? 기다려. 괜찮아. 한 번만.
여기 이거.
여기 자르라고?
네.
이거 자르는 거 아니야. 이거 머리카락 자르는 거야. 한 번만. 괜찮아. 알겠지?
아.
괜찮아. <laughs> 딱 한 번. <laughs> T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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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
집이 끄지 마.
<laughs> 응. 딱 5번만. 알겠지? 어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요. 봐봐. 야, 여기 만지지 마세요. 응. 괜찮지?
네.
응.
엄마 배.
어, 5번만 삭독하고. 한 번.
네.
응. 기다려. <laughs> 어, 움직이면 안 돼. 어, 괜찮아. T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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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 TV, TV, TV.
네.
TV 끄지 마. 그치? TV 보고 싶지? 맞아. 눈 끄고, 감고. 알겠지? 2번, 5번만 하고.
네.
앞에 봐. 앞에 TV 보면 돼. 기다려보세요. 3번.
네.
4번.
네.
응, 5번만 하고 끝. 알겠지?
네.
응, 몇 번 했어? 3번 했지?
네.
응, 2번만 더.
엄마 밥에 빼고.
어, 2번만 더 하고, 2번만.
네.
알겠지?
네.
응. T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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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
집에 끄지 마.
<laughs> 자, 2번만 더 하고 빼줄게. 알겠어?
네.
응.
빼줄게.
어, 빼줄게. 2번만 더. 움직이지 마. 한 번. 응. 괜찮아. 움직이지 마세요. 딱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이면 끝.
<laughs>
음.
끝! 응, 엄마 빼줄게. 응, 잘했어.
네.
응, 최고. 우리 의주 잘했어요. 잠깐만. 응. 옳지. 끝.
엄마.
응, 괜찮아. 없어. 엄마가 이거 이걸로 해줄게. 응. 다리 펴. 괜찮아. 쭉쭉. 봐봐. 끝. 없다. 의지야. 없지? 의지야.
네.